안녕하세요. 이제는 코로나로 인해 모든 분들이 힘들었던 시절이 지나고 이제 새해 2022년 임인년에는 어두운 터널이 끝나고 환한 햇빛이 들어와 고생했던 보람을 찾고 소원 성취하고 재물운이 가득한 운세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임인년의 쥐띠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2021년 신축년은 수기운으로 가득한 한 해이기에 같은 쥐띠의 수기운으로서 열심히 일은 하지만 성과가 없고 대가를 못 받거나 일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여 금전적으로 직업적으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굴곡을 경험하는 한 해였습니다. 이전의 코로나19는 언제 사라지나 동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코로나19는 강력한 수기운의 사주를 갖고 태어난 쥐이기에 같은 쥐띠들은 맥을 못 추고 움츠리고 고생하는 한 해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를 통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화토와 수기운을 흡수할 수 있는 목기운이 사주의 힘을 받고 있으면 나쁜 영향을 덜 받거나 현상 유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12띠 중에 쥐띠가 항상 이성관계로 인한 구설수가 일어나는 잠재성이 가득하기에 이제 2022년 임인년에도 인연이 다가와 사고수가 들어오니 지금까지 사귀는 관계라면 조심해서 행동해야 되고 새롭게 이성을 만나는 쥐띠는 미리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해야 되겠군요. 그러면 쥐띠의 2022년 임인년의 운세 나이별 1996년, 84년, 72년, 60년, 48년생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96년 병자생의 22년 운세입니다. 재물운은 작년보다 재물복이 좋아지고 좋은 기회가 다가와서 금년에는 고생한 노력의 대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나 남의 말에 솔깃하기보다 종잣돈을 착실히 모으면 가을 이후에는 좋은 투자처가 나타나 돈을 몇 배나 불릴 수 있겠군요. 진로 직업운은 직업복이 좋으나 전반기에는 시작하는 운이니 혹시 부족할 때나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에 의논할 분을 찾으면 도움을 받게 됩니다.
공부하는 학생은 봄, 여름보다 8월 이후에 자격증 시험이나 취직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성운은 작년과는 다르게 만나던 인연과의 갈등이 사라지거나 아니면 또 다른 궁합 좋은 이성을 만나 대화가 잘 통하게 되는군요. 지금까지는 기회가 닿지 않았지만 이제는 누릴 수 있는 여건이 와서 마음껏 누릴 수 있겠군요. 다음은 1984년 갑자생의 22년 운세입니다. 기대하지 않은 귀인을 만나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고민이 하나씩 풀리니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청할수록 좋겠군요. 직업은 직장에서 승진이나 자리 이동을 해도 진급에 좋은 일이 생기고 이직할 수 있는 환경도 좋아집니다. 재물운은 부모님이나 주변 지인 혹은 주변 협력자의 도움으로 생각지 않았던 재물복과 돈이 생깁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을 내면 투자에 실패운이 따르니 실속을 차리게 되면 고생한 보람을 받게 되는 운입니다. 이성운은 미혼자는 결혼할 만큼 조건이 좋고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나거나 기혼자는 총명하고 건강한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운이니 지금까지 준비해온 일을 결실을 맺을 수가 있겠습니다. 배려심 많은 이성 친구를 만나게 되지만 지나치게 집착하여 선을 넘었으면 과유불급이라 구설수에 오르니 조심해야 되겠군요. 다음은 1972년 임자생의 2022년 운세입니다. 쥐띠 중에 가장 수기운이 강하여 2021년에 고생을 많이 하지만 목화 토기운이 적당히 배열되어 있느냐에 따라 운세가 극단적으로 달라지기도 합니다. 진로 직업운은 새로운 일을 하는 것보다 가능한 지금 하는 일을 유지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으며 새해에는 인성운과 식상운이 들어와 시험운이 좋으니 자격증 공부를 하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며 재테크를 하면 성공할 수가 있겠군요. 직장인은 승진 등 시험에서 유리하며 명예운이 있으며 이직에 성공하고 문서를 질 수 있는 운이니 주위 지인으로부터 인정받는 한 해가 됩니다. 재물운은 임자의 강한 수기운으로 작년에 힘든 상황이었지만 올해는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오니 본인의 강한 기운과 개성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성운은 여성인 경우 예쁘고 매력을 느끼게 하나 나타난 모습과 달리 고독하거나 외로운 이가 많으며 스트레스가 지나쳐 우울증에 걸릴 수 있겠군요. 쥐띠 중에 유달리 수기운이 강해 이성으로 인한 구설수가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올해는 애정운이 좋아 이성이 접근하지만 상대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심사숙고하여 만나야 되겠군요. 건강은 신장, 방광, 혈액, 고혈압에 신경쓰고 무리하지 않아야 됩니다. 다음은 1960년 경자생의 2022년 운세입니다. 작년의 힘든 모습이 지나고 올해는 함박웃음이 펴지는 얼굴로 변하겠군요. 지금까지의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직업운은 경솔하게 일을 처리하면 절대로 되지 않으니 무리수로 확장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하는 일을 유지하면서 부수적인 세컨 직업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가족 중에 시험에 합격하는 운이 있으며 새로운 인간관계 그리고 소개로 인한 거래처를 확보하거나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문서운으로 재물이 들어오나 손재수를 조심해야 되고 지나친 욕심은 삼가해야 되겠군요. 건강은 근골격의 사고수나 당뇨 혈압을 염려해야 되고 역시 간과 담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건강검진을 미리 하는 것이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는 일에 경쟁자가 들어오기 쉬우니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필요하겠군요. 힘든 일이 생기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면 일이 순리적으로 풀리게 됩니다. 이성운은 우연한 기회에 배려심 많은 이성을 만나지만 부담감을 갖지 말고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생각하면 가벼운 마음으로 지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948년 무자생의 22년 운세입니다. 가정이 평탄하고 기운이 좋아져 자녀들의 진로가 열리고 기쁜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자신의 고집은 조금 죽이고 화합에 힘을 쓰시고 주변인 및 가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사람으로 인해 갈등을 느낄 수 있으니 예의와 아량을 베풀어 양보하면 더 큰 보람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재물운은 재산이 조금 분할될 수 있지만 나중에는 더 큰 재물이 들어와 만족을 얻게 되겠군요. 가족 간의 기싸움은 가능한 피하고 태평하면 재물운과 재테크 등에 특히 유리한 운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리수를 둬서 수확을 기대하기보다 내실을 다지면 소기의 성과를 얻을 수 있겠군요. 건강은 두통이나 시력 저하 등에 유의하시고 혈액 관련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병 같은 성인병 관리도 필요합니다.
관절이나 근골격계의 사고수도 있으니 예방 차원에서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쥐띠라고 모두가 같은 운세로 흐르지 않으며 사주팔자의 8가지 글자에 따라 각양각색의 인생살이의 흐름이 달라지니 새해 운세의 개인별 자세한 운세를 알고 싶으신 분은 연락주시면 상담드립니다. 지금까지 쥐띠분들의 22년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쥐띠분들이 새해에는 재물복이 흘러넘치고 건강과 소원 성취를 빌어드리겠습니다.